소지량이 8개일 텐데? 내가 언제 한 개 늘렸던가? 아, 맞다. 그거 했지. 키라트 패션위크. 그걸로 전설 동물 잡으면은 가방이 업그레이드가 더 되거든. 아, 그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8개 넘어가는구나. 이번엔 샷건이야? 오케이. 올라가면 되는 거죠? 슉? 그렇지. 찾았고. 다음은, 뭐야. 갇혔어. 아, 아니구나. <laughs> 어! 어! 깜짝.
What the hell did those guys do to him?
오이씨, 뭐야. 왜 이래, 이거. 와, 지형이 막 바뀌네? 하늘이었다가 물이었다가 이번엔 또 절벽이었다가. 연속 takedown. 아우, 너무 남았죠? 자, 끝났고. 뭐야.
Oh, not again.
갇혔어, 미친. <laughs> 야, 이번 거 재밌네. 슬슬 식상해진다고 느끼고 있었는데.
Of course.
와, 이거는. 야, 이거 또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laughs> 뭐지? 떨어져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지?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여긴가? 죽었다. 아닌가? 아, 떨어지는 거 맞구나. 오, 예. 야, 기왕에 가는 거 절로 가자. 이거 살 수 있을래나? 오, 살았어. 오, 공중부양. 오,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가는데? 야, 왜 나는 얘네처럼 안 돼? 나는 왜 벽을 못 타? 나도 스파이더맨 좀 시켜주지, 저렇게. 잠깐. 선전 포스터. 아, 무기 안 바뀌지, 참. 아, 까비. 저거 찢어야 되는데. 오, 헬기 생김. 968m. 와, 진짜. <laughs> 막 나가는구만. 그래도 뭐 헬기면 1km 금방 가지. 야, 태양 봐라. 오, 이거 뭐야? 아바타요? 아바타 이런 섬들 나왔었는데. 공중부양하는 섬 같은 거. 와. 어떻게든 편하게 못 가게 하려고 장애물 놓는구만. 인성. 개발자 인성 진짜. 슈슈슈슈슈. 이런 거 다 피하면 되지 무슨. 좋았어. 야, 저기서 춤추고 있는 거 봐. <laughs> 저기서 춤추고 있어, 쟤네들. 와. 도대체 무슨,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이거 분명히 요기와레지 스토리 라인 만든 사람들 약 빨았어. 뭐야, 안 가지, 아, 가지는구나. 분명히 약 빨고 만들었을 거야, 이거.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무슨 LSD인가 뭐 그 게임도 아니고. 다 왔다. 이게 마지막인가?
디로리라리로리라리 이나니라니 고릴라다. 됐어. 어? 수색. 끝났나? 와, 재밌었네요. <laughs> 미친놈들 진짜.
It's the man of the hour! AJ, you've been a real trooper.
Yes, you're the best guinea pig we've ever had.
Definitely the longest living one.
Oh, by far.
기니피그래.
And in recognition of your tremendous service,
보상 주나?
We've prepared a very special reward for you.
역시. 근데 뭐 보상이래봐야 무기 아닐까? 이게 뭐야?
For your gallantry in the face of unpredictable recreational pharmaceutical interactions,
필이요? 이게 뭐야?
As well as environmental and mammalian risk to life and limb.
we hereby present to you the golden pipe of Kyrat.
키라트의 금파이프? 뭔데 이게?
It's not real gold, sorry.
<laughs> 진짜 금이 아니야.
It's the highest honor we can bestow upon you.
Okay, yeah, thank you, I guess.
이걸 어디다 쓰는 건데?
He's absolutely tickled.
Well, of course he is.
이거 팔아먹는 건가?
It's a fine pipe.
돈 주는 건가? 아, 그런 거면 좋겠다 차라리.
It's been a pleasure experimenting with you.
All right, enough pomp. Back to the task at hand.
A very important task.
Shall we?
Yes.
결국에 약 파는 거구나.
Enjoy.
끝났네요. 좀 허무하네? 결말도 되게 약반 결말을 기대했는데 나는. 사용자 매뉴얼 13,000원. 사용자 매뉴얼 90,000원. 오, 수입이 쏠쏠하구만. 그냥 결국엔 돈으로 준다는 엔딩이었나 보네. 자, 됐고. 카르마 퀘스트 보이는데? 포식동물. 안되죠? 그냥 쟤 죽으라 그러고. 메인퀘. 메인퀘가 어딨나? 골든패스 아니면은 뭐 알파벳 어디지? 북부에 있을 텐데? 골든패스 왜 안 보이지? 아, 알겠다. 잘랜드 신전. 아, 여기구나. 아이, 그럼 괜히 건너왔잖아 이거. 어디야? 여긴가? 제일 가까운 게? 괜히 바다 건너온 의미가 없네. 자, 아무튼 갑시다. 아잉, 시정 안 도와줄 거야. 저기구나. 600m인데 어차피 섬이니까. 뭐야, 또 왜 그래? 또 카르마 이벤트야? 그런가 보군. 저거 나쁜 놈이지 저거. 역시 그랬구만. 아, 까비!
대충 가늠해서 쐈는데 빗나갔어. 끝났나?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야, 도와줬잖아. 어, 그렇지. 깜짝이야. 돈 주시고.
You saved my life. Thank you.
부보상으로 넘어가는 줄 알았잖아. 아, 또 오랜만에 이거 나오네. 내가 제일 싫어하는 퀘스트. 좋아, 7레벨이다. <laughs> 아휴. 6레벨로 강등됐었나? 아까 제대로 못 봐가지고. 그냥 버즈소우로 밀어버릴까? 그거 어차피 긁으면 한 방이어가지고. 아, 근데 탄이 아깝긴 하다. 아, 근데, 아니. 무슨 탄이든 다 비싸, 지금은. 이걸로 합시다, 그냥. 빨리빨리 죽이는 게 짱이지. 또 뭐야? 야, 성능 쩔잖아. 긁으면 다 사망이야. 이런 무기를 누가 이기겠냐 이겁니다. 뭐야, 끝났어? 뭐야? 어? <laughs> 야, 역시 킹갓 버즈소우. 생태계를 파괴하는 무기지. 응, 알았어, 알았어. 내가 보상은 알아서 받을 테니까 너네들끼리 잠깐 얘기 좀 하고 있어봐. 자, 보상을 먹어야 됩니다. 지금 적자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아, 그것도 아닌가? 지금 140만 된 거 보면은 적자 상환된 거 같기도 하고. 누구야, 너냐? 좋아요. 근데 이런 퀘스트 하는 의미가 없는데.
The world is reliant on bees.
지금 전초기지 뺏길까봐 이거 하고 있는 거지, 사실. 이게 의미가 없어요. 6만원.
Allowed to die, none of us will last much longer.
이제 더 이상 쌓을 카르마도 없는데. 에이, 다시 가야 되네, 이거. 그지 같네. 날아서 슈퍼맨처럼 wingsuit를 깔면은 죽습니다. 네, wingsuit 하지 마세요. Wingsuit 하면 안 된다는 거 보여주려고 제가 일부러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지? 마운테나 가리 성소. 여기 있고. 이게 뭔 소리야, 불길하게. 이거 반짝거렸는데? 어, 이거 뭐야? 어, 지금 머리가 반짝거리는데? 아, 소통. 아, 이게 얄롱이 마스크구나. 아, 저 얄롱이 그 무슨 뭐 살인마를 상징하는 가면이랬나? 뭐 어쨌됐나. 아무튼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거 하면 보상 준다고 막 그랬었거든.
제거하거나 파괴할 때마다 골든 패스가 청부업자 토큰으로 보상합니다. 아, 아니, 별로 좋은 quest는 아니네. 청부업자 토큰은 별로 쓸데가 없거든. 아까도 보셨겠지만은 뭐 중요할 때 쓸라 그러면은 지금은 갈 수가 없자염 이러고 막. 저거 별로 좋지가 않아. 낙하산 펴주고 가다가 다시 한번 윙스트를 하려 그랬는데 실패했고 잠겼고, 밑에 육식성 물고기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경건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올라가면은 딱 이렇게 해가지고 단간을 딱 짚고 살 수가 있다. 크, 좋았어. 요거에 다 설계였다. 세이벌 말 좀 합시다. 좋아 죽겠지 아주 그냥 전통 지켜가지고. 뭐야 왜 이래.
We will see you ordained, I swear it. You will become Tarun Matara. Gods be praised, we're almost free now.
나를 지금 되게 곁눈질로 잠깐 봤는데 표정을 못 읽겠다.
Brother? You asked to see me. I just wanted to thank you. This moment right here, this is your doing. I promise you, I won't forget the son of Mohan when this is finally over. Your father will be proud. Now listen. The Golden Path needs one voice and Amita. She's out of control. Look. Look around you. This is what Kyrat needs. Stability, tradition, honor. But she keeps second-guessing every decision I make.
야, 이거 탑이 다 무너졌네. 그냥 부숴버릴 걸 그랬나?
Ajay, they're shelling Utkarsh. Go! Go!
아이 뭐야, 야 너네도 같이 가. 아이 떠넘기는 거 봐, 자연스럽게 아주 그냥. 우트카시에 빨리 도착하기? 야 이씨, 이거 어딘 줄 알고 빨리 가. 우트카시가 어디냐? 우트카시가 어디였죠? 아 저기구나. 이거 2차 수륙양용이던가 이거? 잘 기억이 안 나거든? 야 이거 시간 엄청 없는데? 일단 수륙양용은 맞는 것 같다. 야 무시해 그냥. 때릴 수가 없거든? 무시해 그냥. 그냥 갑시다. 시간 없다 그랬지. 지금 타이머가 굉장히 빨리 닳고 있어요. 더더욱 시간이 없어. 저런 잔챙이를 상대할 시간이 전혀 없다. 다 무시해 그냥. 그리고 나는 개피가 되었고 이제 자연스럽게 피 한번 빨아주고. 좋았어. 가자. 아이 뭐야, 별로 안 머네. 500m. 아 맞다, 이거 찍어놓고 갔어야 되는구나. 어쩐지. 우테카씨. 이래도 내비가 안 뜨네? 뭐야 이거. 좀 이상하다. 차를 뽀개 놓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이고 뭐야, 둘 다 보내버렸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피 까이겠다. 어이구 어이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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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따따따따따따 로드킬. 아 늑대를 쳐버렸다 모르고. 아이고 늑대가 나 도와주고 있었는데. 아이고 미안하다 늑대야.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란다. 일로 가면 되는 거 맞지?
타이머 반 남았다, 야. 꽤 빨리 왔는데, 그래도? 내가 너무 서둘러서 왔나? 우후! 우후! 다 왔다!
Ajay, I'm taking some men with me to attack the gun emplacements that are shelling Utkarsh.
엥?
You have to hold out until then.
기다리라고? 기다리라는 게 아니라 사수하라는 거겠지? 생존자 탐색, 아, 끝났구나. 포격이 끝났네. <laughs> 생존자. 아, 여기 있나 보구나.
Help us! Pagan soldiers are coming! They're going to kill us all!
아, 그럼 그렇지. 지켜야지.
I'll keep you safe.
당연한 거지.
Just stay inside and don't go anywhere.
그러면은 이 집이 폭파되면은 게임 끝나는 건가? 지원군. 이거 뭐 어디서 온다 알려주는 거 없나? 알았어. 일단 올라가 보자, 그러면.
Ajay Sabal sent us to help you defend Utkarsh.
올라갈 데가
They're moving in from the east!
오케이, 좋았어. 동쪽. 동쪽이면 여기다.
They're attacking from the east!
어, 뭐야, 둘 다 와? 오이, 어떡하지, 이거? 일단 동쪽부터 가자. 오, 여기구만. 아니, 능선을 넘기면 어떡하냐. 더 많은 군인들이 온다고요? 양심 어디? 와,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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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이걸 어떻게 다 잡음? 아, 지원군 있다, 지원군 있다. 어, 있는 거지? 저항군 있지? 좋아. 깜짝 놀랐네. 난 또 혼자 다 잡으라는 줄 알고. 오, 야, 중화기병도 훅 간다, 이제. 역시 버즈소우 갓갓이었다. 야, 이게 그냥, 와, 죽죽 밀려나네, 애들이. LMG가 사기구만. 역시 LMG 쓰는 게 로드인 이유가 있었어. 황제인 이유가 있었어. Headshot. 들어와, 들어와. 족밥들 들어와. 그렇지. 야, 위력이 미쳤네, 이거. 어디 계신가? 중화기 한 방이고요. 별로 안 어려운데? 야, 반대쪽에서도 온다고 하지 않았나? 반대쪽에 온다고 하지 않았어? 아닌가?
Ajay, you've got artillery incoming.
포병대가 진격하고, 미친.
Find cover.
아, 피하라고? 야, 어떻게 피해? 아, 숨는 데가 정해져 있어? 야, 잠깐만, 어디야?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야, 나 죽겠다. 아, 몰라, 피해, 그냥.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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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예. 여기 있으면 괜찮겠지? 이런 미친. <laughs> 아, 이거, 아니, 너무 제한적이잖아. 아, 이거 언제 또 다시 준비해, 이거를. 아이, 너무하네.
Ajay Sabal sent us to help you defend Utkarsh.
They're moving in from the east!
야, 들어갈 수 있는 데를 그렇게 꼭꼭 숨겨놓고 피할 시간을 어? 그렇게 협소하게 주면은 그걸 어떻게 피함?
They're attacking from the east!
순간이동하라는 것도 아니고. 어? <laughs> 미친. 에임 싫어? 알았어, 알았어. 알아서 할게. 몰려오는 걸 몰려온다는 거 아니까 이렇게 알아서 잡고 있잖아. 자, 두 마리 죽이고. 그냥 이거 동쪽만 보고 있으면 된다는 거 아까 알았죠? 방금 끌지 않았나? 왜 안 죽은 거 같지? 잠깐, 나 피 없다. 좋았어. 보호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지요? 알아서 잘하고 있죠요. 뿌잉뿌잉. 제가 알아서 잘하고 있죠요. 죽으시고요. 표식! 단검은 안 되고. 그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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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수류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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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미쳤나, 이게. 어디? 이제 올 텐데? 이제 포병이 올 때가 안 됐나? 이렇게 조용해, 이거. 탄약 좀 먹고.
Ajay, you've got artillery incoming.
오는구만. 이번엔 잘 숨는다.
Find cover.
어디야?
Get to cover!
여기다.
That's artillery!
여기다, 여기다. 요런데. 좋아, 이러면 안 맞겠지? 와, 씨. 포병이라는 게 세기는 세구나. 빠바바바빵. 오케이, 끝났지? 아닌가? 몇 번 올라오는 거야? 오, 야, 느리게 오는 거야, 이게? 오이씨. <laughs> 야, 마을 하나 망치려고 작정을 했어. 좋아, 됐다, 나가자. 체크포인트 떴거든요? 다음은 뭐야? 끝났나?
We've taken out one of the artillery sites, but there are two more.
한 곳을 처리했지만 두 곳 남았어. 아, 이거 기네.
The next one is going to start shelling you again soon. Get ready.
되게 긴 퀘스트네, 이거.
They're regrouping.
한 번 더 먹자.
Get ready for their next attack.
알았어, 알았어. 북쪽이겠지, 이번에는 뭐. 아닌가?
They're attacking from the east!
아, 동쪽이야? 알았어. 아, 뭐 또 동쪽이야? 아까도 동쪽이었는데? 얘네 이렇게 동쪽을 좋아하니? 좀 동서남북에서 이렇게 압박을 한다는 그런 전략 전술은 없는 거야?
They're attacking from the east!
얘네 은근히 무식하구나. 알았어. 뭐 나야 좋지. 무식하게 나와주시면은 뭐. 그리고 나는 겁나게 맞고 있기 때문에 잠깐 빠져주고. 와, 연막탄 뭐야, 미친. 오, 원래 이런 것도 할 줄 알았구나. 근데 왜 나 상대로는 그런 거 안 했니? <laughs> 나 상대한테 저런 거 절대 안 쓰던데? 어디야? 어디지? 아, 저기 있다. 바위 뒤에 있다. 좋았어.
엄마야! 오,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내가 잡았고요, 잡았고요. 끝났다. 아, 하나 더 있다. 저기 10시 방향. 오오오, 걸렸다. Takedown 하려다가 <laughs> 됐다. 오케이. 끝났나? 좋았어. 몇 발이죠? 400발? 탄약 상자가 있으면 좋을 텐데. 오, 뭐야. 야, 여기서 온단 말 없었잖아. 갑자기 훅 들어오네, 인성이. 아유아유아유. 이게 안 죽었어? 그럴 리 없지. 다음에 이쪽에. 또 동쪽이야? 동쪽 중이구만, 동쪽 중이야, 아주. LMG로 되나? 안 되는구나. 미안하다. 잠깐만, 형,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만 때려, 그만 때려. 미안해, 미안해. 자, 간다잉. 그렇지. 빵! 됐고요. 야, 탄약상자. 어디 갔어? 아, 알겠다. 그렇지. 척! 한 번 더 얻어. 그렇지. 이러고 포격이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아, 저기 있구나.
You have artillery rounds incoming.
알았어, 이름만 잡고. 똑같은 데인가? 좋았어. 아, 이거 아니까 쉽네. 위치를 아니까는 그냥 같은데 계속 숨으면 되는 거여가지고 쉽네요. 뭐 같은 데가 한번 숨으면 부서진다든가 그런 거라도 있으면 되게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아니고. 야, 아군까지 죽이는 거구나 이거. <laughs> 아니, 이럴 거면 포격을 왜 해야, 왜 함? 야, 아군한테 들어가지 말라고 하기라도 하든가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좋아, 이제 한 개 남았겠지?
The second artillery site is down.
수색하자.
Just one more to go. We can't get to them before they start shedding Utkarsh again.
알았어, 알았어.
Prepare yourself.
열심히 일하도록 하렴무나.
We've held them back for now.
내가 다 죽여버리겠어.
Get ready for another wave.
내가 다 죽이고 얘네들 파밍해서 부자가 되겠어. 나는 해적왕이 될 테야. 어디야? 빨리 방향을 말해. 어디서 오나?
The west! They're attacking from the west!
아, 서쪽? 좋았어. 남북은 안 오는구나. <laughs> 무조건 동서 중에 하나네. 아, 이게 동서 쪽에만 문이 있다는 걸 알고 일부러 남북 쪽은 안 오나봐. 좋았어. 여기서 온다. 넘나 쉽고요. 원피하고 있는 거 아니지 이거? 그만 와라. 또 동쪽이야? 알았어. 던졌지만 실패했고요. 아주 비참하게 실패했고, 여기 있고,
Your loyalty!
여기 있는데? 어. <laughs> 정말 볼품없는 파이어방석이었다. 야, 동쪽에서 온다 그랬지? 보인다. 동쪽에 3명 오는 거 확인했고, 지금 살상한다고 알림이사. 좋아. 수류탄 뻘짓했고, 그렇지. 오, 북쪽에서, 오, 드디어 오는구만.
드디어 이놈들이 사방에서 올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 점점 진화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진화하는 딥러닝 AI였어. 좋아, 죽었고. 그리고 나는 불에 데였고, 하지만 화상은 안 입었고요. 북쪽이라 그랬는데? 야, 북쪽이라며 여기서 와.
Everything's burning!
야, 너네 북쪽에서 온다며. 이게 북쪽이야 지금? 어? 방위 파악 못하냐? 이게 어디 봐서 북쪽이야. 이 방위 개념도 없는 무식한 놈들아. 어디야? 이쯤에 있나? 있구만. 불 아파, 불 아파.
You have artillery rounds incoming.
포사격!
Take cover.
빨리 숨어! 어디야? 여기다. 후! 방금 아구를 본 것 같은데 알아서 잘 숨었겠지? 나는 여기 숨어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거. 난 가만히 있어야지. 빠이염. 와, 알아서 죽네. <laughs> 포 맞지도 않았는데 죽었어 지금. 봤어요 방금? 와, 판정 너무하네. 이거 사기네. 너프 해야겠네. 와. 아, 끝났나 보다. 애들 걸어댕긴다. 끝났어, 끝났어.
That's it. We've destroyed the last artillery piece.
아주 재밌었네요.
You're in the clear.
재밌는 양민학살이었어. 452개.
Utkarsh is secure. What's left of it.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Badra's safe, and that's all that matters. As long as she's alive, the people will still have hope, brother.
역시 그렇군.
I need to show everyone that this sacrifice wasn't in vain.
근데 바드라가 살아있다는 건 네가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냐? 바드라 네가 데리고 있는 거 아니었어? 피신 완료. 탄약 풀이야? 오, 좋았어. 야, 38,200원 벌었다. 나이스. 이렇게 큰 흑자를 내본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Whatever materials we could scavenge.
어이구, 무게 바꿀 뻔? 여기는 왜 빨갛지? 모르겠다. 다음 어디야 그래서? S가 이쪽에 있거든? 아, 이쪽에? 어디? 신전인가? 아닌데? S 어딨어? 아, <laughs> 얘 언제 이렇게 멀리 갔대? 어디 보자.
This is what they always do. But we have some warning with this one.
응, 싫어.
It must be stopped.
니가 저지. 니가 손이 없어, 발이 없어. 게임이라고 모든 걸 그렇게 주인공한테 떠넘기려는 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인지 알아? 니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니가 그러니까 NPC나 하고 있는 거야. 주인공을 하려면 좀 그렇게 능동적으로 나서볼 생각을 해야지. 그런 거는 죽어도 생각을 안 하고 아주 그냥 좀, 어? 정신 상태가 글러먹었어 저거는. 아주 저런 것들을 그냥 다 군기 교육들을 보내버려야지 저거를 그냥 이러니까 키라트가 안 되는 거야. 제가 대통령 되면은 키라트 다시 만들겠습니다. 예.
키라트 군대 징병들을 모집할 겁니다. 제가 다시 다 만들어버릴 겁니다. 저를 뽑아주십시오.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기호 3번 라제이 갈리입니다.
This isn't your ride.
뭐요?
I've got one last job before we wrap things up.
이 말하는 거 보소?
Amita needs to go.
예?
It's the will of Kyrat. It's the only way to spare Kyrat from more bloodshed.
<laughs> 야, 저 새끼 끌어내는 거 봐. 와.
Hey, she's just another pagan. Do what needs to be done, brother.
아, 이거 아미타냐 세이벌이냐를 고르는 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냥 마지막에 누굴 고르냐로 그냥 그걸로 결판 나는 것 같은데? 그런가 보네. 이게 뭐 이전에 누구를 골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그 네 번째 선택에서 누구를 골랐냐로만 판가름이 나나 보네요.
They're going to be exterminated. I need help.
그런 거였구만. 좋아. <laughs> 좀 본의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세이벌 엔딩을 보게 됐으니까 아미타 죽이러 갑시다. 뭐 어쩔 수 없지. 마지막까지 아미타 편을 들어줄 걸 그랬나? 솔직히 좀 바드라가 불쌍해 보이긴 했는데, 아, 그냥 아미타 편 들어줄걸.
Looks like Amita's winning the Golden Path popularity contest, and you guys, I could have called that one. I saw it coming.
이거 엔딩이 마음에 안 드네? <laughs> 벌써부터 엔딩이 마음에 안 들라 그래 이거.
Honestly, what's Kamal offering? Let's break it down. Same shit, different day, just ancient rituals for holy allegiance.
자, 틀어서 왜 이거 어디야? 길이 왜 이래?
Now, what is Amita offering on the other hand?
잠깐.
She's offering the
구급약이 많이 없구나. 촉? 여기. 여기 있다. 촉? 오, 여기 되게 많은데? 야, 이거, 아이씨, 아니, 그만하자, 그만하자. 6개면 충분해.
If we can't find homes for these dogs, do we have to shoot them?
야, 이거 핸들 예쁘다. 보라색이네? 아, 테이프구나. <laughs> 아니, 나 핸들 색이, 아, 아닌가? 핸들 색이 그런 건가? 예, 모르겠네. 아무튼 좀 예쁘네요. 어디 계시지? 지지자들 제거해야 되는 거야?
Ajay, I need you to listen to me very carefully. When you confront Amita, she will do her best to talk you into letting her go.
야, 카르마 까이잖아, 이 미친!
You cannot believe a word she says.
야, 카르마 까인다고요!
She is a godless heretic with no respect for her own heritage, her own history.
아니, 이런 미션을 왜 해야 되는 거야? 카르마 까이는데 이거 지금. 카르마 레벨 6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겠지?
<laughs> 타자치고 있어.
You. He sent you to kill me. I knew it coming.
그러면은 결국에 아미타 엔딩과도
You?
Who else pulls the trigger around here?
세이버를 죽이는 거는 똑같을 것 같은데?
Good point. Sabal hides behind his blind faith in tradition, and you just... you follow along like one of his subjects? I actually believed you when you said all you wanted to do was honor your mother's dying wish. Go on, son of Mohan, savior of Kyrat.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까 여기 애들이 너무 떠받들어줘가지고 <laughs> 이것저것 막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지.
Follow your orders, pull the trigger. I'm sure it's the will of Kyrat.
나 권총 없는데? 뭐야? 쐈는데? 방탄복 입고 있었나? 아, 아니구나. 내가 쏠 거라는 걸 생각을 못한 것 같아. 이거 회수해가야 되지 않나?
Amita's taken care of.
It's not for me to judge her now, brother. The gods will do that.
이제 전쟁을 끝내시오.
You have a dictator to kill and a war to end.
헬기 있다. 아, 되게 씁쓸한데 이거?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하긴 뭐 나는 애초에